사번은 바꿀 수 없는 고유 번호입니다. 사번을 잘못 등록하시면 먼저 등록하신 사번을 삭제하고 새롭게 등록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미 찍은 인증 기록 때문에 사번을 당장 삭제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등록되어 있는 얼굴 정보를 우선 지우셔야 새로운 사번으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등록된 얼굴 정보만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존 사번을 유지하고 얼굴 정보만 바꾸실 경우 여기를 누르거나 하단 영상 리스트에서 얼굴 정보 바꾸기를 확인해 주세요. 재등록하실 분과 기기 앞에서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사용자 1번을 눌러주세요. 수정 2번을 눌러주세요. 위아래 화살표로 수정하실 분의 사번을 선택하신 후 OK를 눌러주세요. 얼굴 6번을 눌러주시고 OK를 눌러주세요. 밝기 테스트 화면에서 OK를 눌러주세요. 이미 등록된 자료를 삭제하시겠습니까? 에서 OK를 눌러주세요. 다음 얼굴 화면으로 넘어가시면 얼굴을 등록하지 마시고 ESC 버튼을 연속으로 눌러 초기 화면으로 나와주세요. 정확한 사번으로 다시 얼굴을 등록해 주세요. 신규 등록 방법을 보시려면 여기를 눌러주세요. 또는 하단 영상 리스트에서 신규 등록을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